힙지로라 불리는 을지로에 다녀왔습니다. 동남아의 작은 로컬 카페 같은 분위기의 로우커피 스탠드는 저렴한 가격에 커피가 맛있기로 유명해요. 을지로 감성을 느끼기 좋은 카페라 추천합니다. 을지로의 레트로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사진 현상소 망우삼림. 낡은 문을 열고 들어서면 홍콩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필름 사진 말고도 스마트폰 사진도 인화할 수 있으니까 필름 카메라를 사서 을지로에서의 하루를 기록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실용적이면서도 감성적인 아이템이 한가득인 마인띵스. 바로 위에는 zero waste shop 제로띵스가 있어서 한 번에 두 곳을 구경할 수 있어요. 노래방이었던 공간을 그대로 살려 소품샵으로 만든 그랜마 캐비넷. 가게 이름처럼 할머니 장롱 속에 숨겨둔 보물을 찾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노래방 구조를 그대로 살려서 방마다 테마를 다르게 꾸며뒀더라고요. 특이한 소품샵 찾으셨다면 방문해보세요. 그랜마 캐비넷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아소토 베이커리는 일본 기사텐 느낌을 살린 매장인데 메론빵과 소금빵이 특히 인기예요. 인쇄골목에 숨어있는 아트쉬프트는 작가의 작업실과 전시 공간, 카페, 굿즈샵이 결합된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그리고 독특한 소품이 많은 셀러워크 꽃밭도 추천해요. 일러스트 엽서와 아기자기한 소품이 가득한 퀸즈 썬데이는 유럽 빈티지 샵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바로 옆에서 작가님이 작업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보물찾기 하듯 골목골목 걷다 만나는 힙지로의 매력 느껴보세요.